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예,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시면은 바울 사도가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그런 사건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 바나바와 함께 떠난 첫 번째 전도 여행 때에 루스드라라고 하는 성에서 일어났던 일이죠. 예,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바울이 일으켜 세우는 기적을 거기서 행했습니다. 이걸 보고 깜짝 놀란 그곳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 제우스와 헤르메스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바나바와 바울에게 제사를 드리고 했었던, 소를 잡아서 제사를 드리고 했었던 바로 그것입니다. 자, 그런 곳에서 그런 기적이 일어났던 바로 그런 상황이라 그러면 거기서 융숭한 대접을 받아야지 할 것 같은데 상황은 정반대로 전개가 됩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지나왔던 지역이죠. 거기서 쫓아온 유대인들의 선동으로 사람들의 마음이 돌아서 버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울을 돌로 치게 됩니다. 그리고 죽은 줄 알고 동네 바깥에다가 내던져 버리죠. 그렇지만 바울은 죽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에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서 툭툭 털고 다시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바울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상황에서. 이 동네 사람들이 놀라운 기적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돌로 쳐서 죽여버린 거죠, 사실은요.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바울은 당시에 신분 보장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대로마 제국의 시민권자이었지 않습니까? 재판을 통하지 않고서는, 재판을 통해서 유죄 판결이 내려지기 전에는 매도 때릴 수 없는 그런 로마 시민을 감히 이 사람들이 제멋대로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으니까 말입니다. 죽지는 않았습니다만 돌로 친 사람들 생각에는 이미 바울이 죽었지 않습니까? 죽었다고 생각했으니까 갖다 버렸죠. 이 사람들에게 보면 이거 살인죄입니다. 봐줘도, 봐줘도 살인 미수죄가 됩니다. 좀 더 좀 더 죄를 적용해 보면은 대로마 제국에 저항한 죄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바울은 자신을 폭행한 자들에게 로마 제국의 법을 통해서 보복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정도 되면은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바울이라 그러면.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것처럼 그 이튿날 조용히 그것을 떠납니다. 권리도 주장하지 않았고 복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떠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조용히 그냥 떠났을까? 이 사람들한테 또 돌에 맞을까 봐 그랬을까요? 겁이 나서? 그건 아닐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로마 시민권자라고는 이 권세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당국에 고발하기만 하면은 당국에서 알아서 다 해결해 줄 거니까 걱정할 게 아닙니다. 근데 바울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조용히 물러갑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조용히 물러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 믿기 이전에도 바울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안다. 누구보다도 내가 하나님 잘 안다. 이렇게 믿고 또 자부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바리새인 사울이었다면, 그런 바리새인 사울이었다면 당연히 자신의 권리를 행사했을 것입니다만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바울이 되었기 때문에, 사울이 아닌 바울이 되었기 때문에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조용히 물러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삶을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물러갔다는 말씀입니다. 유대인, 유대교인 사울과 십자가에서 사랑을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바울, 이 차이입니다. 유대교인 바울과 그리스도인, 죄송합니다. 유대교인 사울과 그리스도인 바울의 차이입니다. 이 차이가 적지 않습니다. 이 차이가 사실은 굉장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만 말로는 그렇게 합니다. 말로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합니다만 우리의 삶, 또 우리의 행동, 우리가 사용하는 말, 이거 잘 들여다보면은요, 우리의, 우리가 이 차이를 혼동하고 있다는 거 알게 됩니다. 잘 들여다보면 우리가 이 차이를 혼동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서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보냅니다. 둘씩 짝을 지어서 보내십니다. 전도하라고 보내시는 겁니다. 전도하라고. 이때는 예수님의 소문이 막 퍼져나가고 있던 그런 때입니다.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고 중풍병자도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는 귀신도 쫓아내주셨고 또 사나운 광풍이 있는 바다를 잠잠하게 잠재우기도 하셨던 그런 예수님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소문이 퍼져나가고 있던 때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제자들에게도 능력을 주셔서 이들도 귀신을 쫓아내고 병도 고칠 수 있게 해서 보내십니다. 그렇게 해서 보내시는 목적은 하나님 나라의 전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전파. 죄를 회개할 때 경험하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나라. 죄를 회개할 때 경험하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나라. 이걸 전하라고 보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성육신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현현입니다. 이 믿음에서 사랑이 빠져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믿음에서 사랑이 빠져버리면 가짜입니다. 사랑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바리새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섬긴다고 하나님 잘한다고 말은 하지만 그냥 자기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진짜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믿음은 우리의 삶에서 사랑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우리에게서 사랑이 드러나야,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나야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사랑으로 하는 겁니다. 전도는 사랑으로 합니다. 본문 팔 절과 구 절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드린 이 말씀의 뜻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입지 말라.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냄을 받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일하라고 보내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일하러 가는 제자들, 또 여러 날 이곳저곳을 다녀야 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빈손으로 가라. 그러면서 실제로 빈손으로 보내시죠. 달랑 몸만 가게 하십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게 하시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만약에 우리가 이 제자들 입장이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군말 없이 따랐던 거로 그렇게 보입니다. 여비는커녕 그날 먹어야 할 빵 한 조각도 주지 않고서 몸만 가라고 하시는데 제자들은 그 말씀에 그냥 순종을 합니다. 제자들도 사람인데 이 장면에서 고민 좀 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같으면 아마 엄청 고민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군말 없이 순종할 수 있을까요? 본문의 바로 앞에 보시면은요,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 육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본문으로 보고 있는데 그 앞부분에 일 절부터 육 절에서 보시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고향을 방문하신 그런 기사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태어난 고향 베들레헴이 아니고요. 어려서부터 자라신 두 번째 고향 나사렛입니다. 거길 방문하셨습니다. 지금 예, 예수님은 떠오르는 스타가 되셔서 금의 환향하시는 그런 셈이 됩니다. 금이 환향하시는 셈입니다만 예수님은 오히려 고향에 가서 고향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합니다. 앞부분 보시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것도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고향 사람들 앞에서 조롱을 당하십니다. 자, 고향이기 때문에 그냥 태어나기시기만 한 게 아니고 어려서부터 자랐던 고향이기 때문에 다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 고향 사람들의 반응이 이겁니다. 이 절과 삼 절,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되어 회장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걸 얻었느냐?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걸 얻었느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자, 예수님을 다 아는 고향 사람들의 하는 말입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우리가 아는 것처럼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아버지의 이름을 대면서 아버지 아무개의 아들 누구누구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그렇지만 여기서는 어머니 이름을 대죠. 마리아의 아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당시 유대 사회의 사회적인 습관으로서는요, 욕입니다. 욕. 조롱하는 정도가 아니고 욕하는 겁니다. 아버지 요셉은 이미 죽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버지 요셉은 이미, 이미 죽었다고 하더라도 당시 유대사회 감습상 요셉의 아들 예수 이렇게 불러야 맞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만 여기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고향 사람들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아버지도 없이 배운 거 없는 목수 주제에 어디서 주워들은 말을 하고 있는 거냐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너를 다 잘 아는데. 그렇게 조롱하는 고향 사람들이 계속해서 말을 하는 게 이겁니다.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다 별 볼 일 없는 애들 아니냐. 그 중에 하나 너 아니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안다고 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기들이 예수님 잘 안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이 고향 사람들한테 벽이 돼버렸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예수님과 함께 했고요. 누구보다도 예수님하고 가까이 살았습니다만 바로 그 점이 이 사람들한테 발목을 잡는 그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이건 마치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이 또 서기관들이 자기들 스스로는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한다고 자부하면서도 정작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구원하러 오셨을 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는 만행을 저질러 버렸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자, 바리새인 사울이, 바리새인 사울이 그리스도인 바울로 변해야지 되는데, 그래야 되는데, 바울은 그 벽을 넘었지 않습니까? 그 벽을 넘고 위대한 사도, 큰 일꾼이 됐습니다만 고향 사람들은 그 벽에서 막혀버립니다. 그걸 넘지 못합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벽 앞에서 막힐 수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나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 들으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말, 마음속에 나는 말고 이런 생각이 들이, 들을 수 있습니다만, 그렇다면 정말 그랬다면 다행입니다만 정말 그럴지, 정말 그럴까? 정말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 사도가 자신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바울을 죽여버린 겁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을 죽였습니다. 죽었다고, 죽었다고 내다 버렸으니까 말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아무 보복도 하지 않고 그냥 툭툭 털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었지 않습니까? 바울 사도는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는 엄청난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힘과 권한을 행사하지 않고 다 털어버리고 그냥, 그냥 갑니다. 쿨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예, 바울 사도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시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겁니다. 본문 말씀을 바울 사도도 순종하고 있습니다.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 말입니다. 이 말씀이 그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말씀의 뜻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문자적으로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이 말씀을 왜 하시는가? 말씀의 뜻이 뭔가? 뜻은 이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믿어라. 믿고 다 맡겨라. 그 뜻입니다. 이 말씀이. 믿고 다 맡겨라. 그러면은 내가 책임지마. 예수님 지금 제자들한테 그런 말, 그 말씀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고 있는 바울 사도가 툭툭 털고 그냥 가는 겁니다. 다 맡겨드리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건 자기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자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또 다른 사명을 위해서 떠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심지어 양식도 챙겨가지 말라.
하루에 세 끼, 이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기본이 되는 호구지책입니다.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지 않습니까? 이거는 몰아서 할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아닙니다. 며칠은 굶고 며칠 건너뛰어서 며칠 지나서 지난 며칠 굶은 것까지 며칠 뒤에 어느 날 갑자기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먹는 끼니라는 거 그런 거 아닙니다. 하루에 세 번 때에 맞추어서 그 시간에 반드시 챙겨 먹어야 되는 게 그게 끼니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당장 다음 끼니조차 챙겨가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당장 이 점심 때 출발하면은 저녁 끼니도 챙겨가지 말라 이런 뜻이죠. 아침에 출발하는 거면은 점심 저녁 가져가지 말라 이런 뜻이 됩니다. 예, 어쩌다가 한 번이 아니고 어쩌다가 한 번 책임져 주시는 게 아니고요. 항상 책임져 주마 그런 뜻입니다. 항상. 항상이라는 뜻이 뭐냐면 미국식으로 표현하면 twenty-four seven입니다. 하루는 챙겨주고 그 다음날 건너뛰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아침에는 챙겨주셨지만 점심 건너뛰고 저녁에 점심치까지 챙겨주고 그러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 종일 책임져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 주실 거라고 믿는 거 말입니다. 이게 어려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까지 믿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런 정도까지 우리가 믿지 못하고 있다는 거 우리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삶을 한번 돌이켜보시면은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본문의 제자들이었다면은 우리는 틀림없이 아침에 먹다 남은 빵 슬그머니 챙겨가지고 갈 겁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심지어는 저건 예수님 몫인데 하는 것까지도 슬쩍 가져갈지 모릅니다. 그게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동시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 책임져 주겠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고 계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도 알지 못하는 게 우리 머리카락의 숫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 머리카락 숫자는 물론이고 그 머리카락 하나하나까지 돌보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한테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바울은 그 요구하시는 그대로 믿음대로 행동을 한 것이고 말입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입으로는 믿는다고 합니다만 우리 믿는, 입으로 믿는다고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 그렇지, 믿는지 믿어야지, 믿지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우리 마음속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이게 나옵니다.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조금 챙겨가야지, 준비는 해야지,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우리들입니다. 전적으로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까지 믿어버리는 건 광신이다. 이런 마음이 우리들 마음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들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우리 믿음 속에서는 제대로 된 사랑이 나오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나를 먼저 챙겨야죠. 나를 먼저 챙겨야 되기 때문에 나를 챙기다 보면은 남을 받아들일 여유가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 믿음의 문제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우리 생각에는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사랑하라 사랑하라 말씀하지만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내게 여유가 있어야 베풀 수 있는 그런 거지 않습니까? 내 코가 석자인데 사랑은 무슨, 이게 우리들 입장입니다. 기도하는 것도 보면은 이게 그대로 드러납니다. 우리는 기도라고 하는 걸 하나님께 요구하는 거, 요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게 필요한 청구서를 들이미는 거, 이걸 기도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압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실제로 기도 생활을 하는 거 보면 우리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당장 필요한 거, 아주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 요게 생겨야만 우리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는, 그래서 우리 기도는 항상 부르짖는 기도가 됩니다. 소리 지르는 기도. 하나님께서 혹시 듣지 못하실까봐 목청을 높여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혹시 까먹으실까봐 똑같은 기도 또 하고 들어주실 때까지. 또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울고 불고 매달리는 기도, 그게 우리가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야 들어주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만큼 내가 급하기 때문이기도 하죠. 급한 문제가 있으니까 기도하는 거죠. 조용히 앉아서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하시는지 그거 들어볼 여유가 없다는 겁니다. 이거 바꿔 말씀드리면은 아쉬운 게 없을 때 우린 기도하지 않습니다. 아쉬운 게 우리에게 없을 때 우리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믿는다고 합니다. 그게 우리들 모습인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그런 모습까지도 참아주시는 대단한 분이십니다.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그냥 가라는 말씀은 내가 다 책임져 주마 이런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말입니다. 전부 다 책임져 주시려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항상 연결되어 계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 점심, 저녁 다 해결해 주시려면은, 전부 다 책임져 주시려면은 스물네 시간 제자들과의 연결된 끈을 놓지 않고 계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사실 믿고 가라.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시는 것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 그게 뭐냐 하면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으로 나가면 다 책임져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조건이 딱 한 가지입니다. 믿음. 우리한테도 똑같은 걸 요구하십니다. 딱 한 가지, 믿음. 자, 제자들이 이 말씀을 믿지 못해서 이것저것 챙기고 바리바리 싸들고 간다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걸 믿음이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오히려 불신앙이죠. 불순종이 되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만약의 경우에 대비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약의 경우를 대비하는 게 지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의 경우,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으시는 경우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깜빡 잊으실까 봐. <laughs> 지금 이렇게 말씀드려도요, 한쪽으로는 동의가 되시면서 한쪽으로는 걱정도 되실 겁니다. 그게 우리 믿음입니다. 그게 믿음, 우리 믿음의 현 주소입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어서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도 주시고 모든 걸 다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해서 보내십니다. 사명을 줘서 제자들한테 다 줘서 보내십니다. 약속도 하시고 능력도 주시고. 근데 그 사명을 제자들에게만 주시는 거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사명 주셨습니다. 사명이 없는 그리스도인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사실은 사명자가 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신 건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시는 거이기도 합니다. 그 사명자로 부르시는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명자가 된 사람입니다. 근데 사명은 버리고 우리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 앞에 가서 청구서를 내밀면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건 문제가 있죠. 그렇게 청구서 내미는 신앙생활만 하다가 이 다음에 예수님 만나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쁨과 환희와 엄청난 감격으로 맞아야 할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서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지구몽을 찾는 희한한 행동을 해야 되지는 않을까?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줘서 보내십니다. 우리에게도 사명을 줘서 보내시는데 본문의 제자들처럼요. 어디로 보내시는가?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세상으로 보내시면서 다 책임져 주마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주시는 사명은 뭔가? 세상에 나가서 다른 사람 위해서 살라는 겁니다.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전도하라는 사명 줘서 보내시지 않습니까? 전도가 뭐냐 하면은요. 전도는 어떻게 하는 건가 하면은 사랑으로 하는 겁니다. 사랑으로. 세상에 나가서 다른 사람 사랑하는 것, 믿지 않는 사람 사랑하는 것, 그게 전도입니다.
전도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고 있는 복, 믿음 때문에 누리고 있는 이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는 겁니다. 우리가 누리는 행복, 이걸 전해서 그 사람도 누리게 해주는 것, 그게 전도입니다. 우리의 행복을 나누는 겁니다. 나누어 주는 겁니다. 나누면 절반이 되는 거 아니죠. 나눠주면 오히려 더블이 됩니다. 그게 행복입니다. 나만 행복하고 나만 구원받고 나만 걱정 없이 잘 살면 된다는 거, 요런 생각이 부끄러운 신앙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얼굴이 안 서는 신앙이라는 말씀입니다. 나중에 지구멍을 찾아야 될지도 모르는. 자, 그리스도인이라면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세상 사람들 중에서, 이 세상 사람들 중에서요, 누군가는 나 때문에 행복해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 살고 있다면 이 세상 사람 중에 누군가는 나 때문에 행복해야 됩니다. 내가 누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행복을 나누어 받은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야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나만 행복하고 끝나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우리 가족 말고, 우리 가족 말고 나 때문에 우리 이웃 중에서 누군가는 행복해야지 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다 맡겨드리는 믿음으로 살면 나 때문에 행복한 사람 생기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맡겨두고 다 놓고 가라, 내가 책임진다, 이 말씀은 다 맡겨라, 믿음으로 살아라, 그러면 내가 일한다, 이 말씀입니다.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받을 것만 생각했습니다. 믿음은 구해서 받는 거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저희에게 가서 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진 거 나누라고 하셨습니다. 저희의 복과 저희가 누리는 평안, 이거 다른 사람도 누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라, 이런 말씀이시랍니다. 이제 저희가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만 위하는 부끄러운 종교인이 아닌 이웃과 함께 더불어 행복하게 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